스타트렉 비욘드는 새로 리부트된 스타트렉 시리즈의 세 번째 영화입니다. 리부트는 기존의 시리즈를 뒤엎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뜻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영화 스타워즈 시리즈와 함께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을 거느리고 있는 스타트렉 시리즈는 처음엔 드라마로 시작해서 이천구 년 리부트가 되기 전까지 영화화된 작품만 열 편에 이르기 때문이죠. 그만큼 역사와 세계관이 방대하겠죠. 그러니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팬들을 만들기 위해 시리즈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건 어쩌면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을 겁니다. 아무튼 새로운 스타트렉 시리즈의 세 번째 영화 스타트렉 비욘드가 개봉하기 직전인 이 시점에서 국내에서는 사실 크게 흥행하지 않았던 이 시리즈에 갑자기 관심이 생겼거나 이 시리즈에 관심이 많은 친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영화를 봐야 하거나 앞선 두 영화를 보긴 했지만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여러분을 위한 리부트된 스타트렉 새로운 시리즈의 캐릭터 및 설정 간단 정리 시작합니다. 우선 스타트렉의 큰 틀부터 설명하면 먼 미래, 지구는 행성연방이라는 조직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행성연방에는 지구에 본부를 두고 있는 스타플릿이라는 조직이 있는데요. 이들의 목적은 아직도 미지의 세계인 우주를 탐험하는 것입니다. 스타플릿 소속의 수많은 우주 함선들 중에 엔씨씨 일칠공일, 통칭 유에스에스 엔터프라이즈호와 그 선원들의 이야기가 스타트렉의 이야기죠. 시리즈가 리부트되면서 신형 함선인 엔터프라이즈호와 그 우주 함선에 탑승한 풋풋한 주인공들이 시리즈를 거치며 자신의 역할을 찾아가고 성장하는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의 주요 캐릭터들은 이렇습니다. 제임스 커크, 통칭 짐. 현재 엔터프라이즈호의 함장이며 스타플릿 소속으로 영웅적인 죽음을 맞이했던 전설적인 함장의 아들입니다. 젊은 시절 방황하던 중에 한 스타플릿 간부의 권유로 입대 후에 여러 사건을 거치며 젊은 나이에 함장이 되었습니다. 철저히 감성적이고 넘치는 동료애 때문에 때로는 충동적으로 일을 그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료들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던질 수 있는 그의 리더십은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죠. 스팍, 감정보다는 이성의 힘을 절대시하는 벌칸이라는 외계 종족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벌칸인 아버지와 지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 벌칸인이죠. 그래서 인간적인 면모도 갖고 있긴 있습니다. 조금요. 뛰어난 지능과 격투 실력으로 짐 커크 함장을 보좌합니다. 이런 필살기도 있죠. 벌칸인들은 타 종족의 기억과 감정을 교류하는 기술도 갖고 있습니다. 터무니없이 이성적인 것만 빼면 엄청난 능력들로 무장한 종족이라고 할 수 있죠. 감정적이고 동료 중심적인 짐 커크와 이성적이고 임무 중심적인 스팍은 처음부터 너무도 다른 성격 때문에 여러 번 충돌하지만 여러 사건을 거치고 우정을 쌓아가면서 서로의 장점을 흡수하고 배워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팍의 고향 행성인 벌칸은 리부트 시리즈 일 편에서 파괴된 바 있고요. 벌칸 행성의 사람들은 특유의 손 제스처를 취하면서 장수와 번영을 이라고 말하는 그들만의 인사법을 갖고 있습니다.
우후라. 엔터프라이즈호의 통신장교인 우후라는 갖가지 외계 언어에 능통합니다. 또 통신 장비를 다루는 데도 익숙하죠. 놀랍게도 감정이 없어 보이는 스팍과 연애를 하고 있는 우후라는 너무도 합리적인 스팍과 티격태격하긴 하지만 스팍이 미약하게나마 감정적으로 동요할 때 그를 제어할 수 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유사시에는 전투에도 투입되어 활약하는 전천후 캐릭터입니다. 맥코이 박사, 통칭 본즈. 엔터프라이즈호의 의사입니다. 짐 커크와는 입대 시절부터 절친으로 지내왔으며 애초에 말썽꾸러기였던 짐 커크를 엔터프라이즈호에 탑승시켜준 장본인이죠. 돌식남이고 비행 공포증이 있으며 의학적 지식만큼이나 기계도 꽤나 능숙하게 다룰 줄 아는 특이한 인물입니다. 은근히 입에서 투덜거림이 멈추지 않지만 짐의 부탁이라면 거의 다 들어주는 츤데레 느낌도 살짝 나는 인물입니다. 몽고메리 스캇, 통칭 스카티. 엔터프라이즈호의 기계 작동을 책임지는 엔지니어입니다. 말 한마디 없이 눈으로 소통하는 친구 한 명을 항상 데리고 다니며 엄청난 양의 말을 격하게 뿜어대지만 심성이 곧고 매우 착한 인물입니다. 이건 아니다 싶은 부분에는 짐 커크에게 정면으로 덤빌 수 있는 강단이 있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왜소해 보이는 체구와 달리 엔터프라이즈호와 함께 산전수전을 다 겪은 베테랑입니다. 히카루 술루. 엔터프라이즈호에서 근무하는 항해사 술루는 주로 비행을 총괄하며 그의 손끝에서 엄청난 속도로 비행을 하는 워프 비행이 이루어집니다. 펜싱을 배워서 유사시에는 전투에도 투입되며 순종적으로 보이는 평소와 달리 함장 대리로 함장석에 앉았을 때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준 적이 있는 양파 같은 캐릭터입니다. 체코프. 열일곱 살의 나이로 최연소 승무원이 된 천재 체코프는 평소에는 비행선 관리를 하고 영상 공지를 내리는 역할을 하지만 고도의 지능과 순발력이 필요한 곳에는 어디든 달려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영화에서 체코프를 연기한 배우 안톤 옐친이 얼마 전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바 있습니다. 감독은 안톤 옐친이 아니라면 체코프 역할을 다른 사람에게 맡길 생각이 없다고 밝혔기 때문에 스타트렉에서 어리숙해 보이지만 당찼던 체코프의 모습은 이번 영화를 마지막으로 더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리부트된 스타트렉 시리즈의 주요 인물들과 간단한 시리즈의 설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화 관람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